자, 이제 한 가지 이야기만 하고 마무리를 할게요. 어, 다 해야 됩니다. 이비에스도 해야 되고, 어법도 풀어야 되고, 고난도 빈칸도 풀어야 되고, 어, 단어도 외워야 되고, 구문도 외워야 되고, 다른 거 공부도 해야 되고, 밸런스 맞춰야 되고, 막, 뭐, 수시 원서 이제 다 쓰고 놨을 텐데, 뭐, 거기에 대한 고민도 들어가야 되고, 너무 할 게 많아요. 너무 할 게 많아가지고 미칠 것 같아요. 고민할 시간에도 공부하시기 바랍니다. 예전에도 말씀드렸죠? 지금 고민하는 그 순간순간이 너무, 그 시간 단어 하나 외우세요. 그 시간에 수 하나 더 푸시고, 어, 고민은 짧게, 공부는 오래. 지금 고민하냐고, 우리 이게 사람이 있잖아. 어, 하다 보면 고민하는 시간이 재밌는 거야. 이게 고민하면서 고통스러운 것 같지? 잘 생각해봐. 그렇죠. 내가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어떻게 하지? 상상하고 환상하고 주변 애들과 얘기를 나누면서 뭐야? 즐긴다니까. 왜? 그 시간이 제일 잘 가. 한두 시간이 금방. 공부할 땐 시간 더럽게 안 가다가 <laughs> 공부할 때 시간이 빨리 갈 때 언제 알아? 시험 보기 며칠 전. 그때는 시간이 아주 빨리 가요. 지금은 공부하다 막히잖아? 아, 진짜 또 어떻게 하지? 이런 거야. 막히면, 막히면 이게 아닌가 한다고. 막히면 이게 아닌가 한다니까. 막히면 뚫고 가야지. 그 고민은 먼저 하는 거 아니야. 아까 선택하기 할 때 지금 고민하는 거고, 일단 고민했으면 나중에 이십 일쯤 가가지고 막히면, 아, 이게 아닌가? 다시 시작할까? 아, 내년에 공부하지 뭐. 죽는다. 내, 지금 벌써 내년을 꿈꾸는 사람들 혹시 가끔 있다면 저주하는 게 아니라 내년 이 순간에 오잖아? 지금이랑 기분이 똑같을 거야. 지금이랑 공부한 양도 똑같고 느낌도 똑같고 똑같이 기분이 이상할 거야. 최선을 다해 공부해서 먼저 한번 넘어봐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있는 거지. 아, 난 이제 안 될 것 같으니까 내년에 할게. 까불지 마. 까불지 마. 정말 까불지 마. 그거 되는 거 아니야. 그냥 해. 고민할 시간에도 공부하세요. 아, 거의 오십 분간 떠들었는데 뭐라, 머릿속에 뭐가 남으셨어요? 잔소리만 잔뜩 남으셨죠? 잔소리. 지금 구평 그 이유 도대체 저 새끼는 무슨 말 하고 싶었던 걸까 느끼셨을 것 같은데.
지금 있는 걸 정확하게 인지하고 내가 가야 될 방향으로 가고. 선생님, 왜 이렇게 어떤 방법, 어떤 방법을 많이 이야기하지 않나요? 라고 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어. 얘들아, 단어는 이렇게 외우고 이 문제에서는 이건 이렇게 풀고 이건 이렇게 풀고 이건 이렇게 풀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해. 오십팔 일 동안 그걸 다 해. <laughs> 가능해? 내가 생각할 때 불가능한 것 같아. 그래서 각론적으로 안 들어간 거예요. 미시적으로 안 들어간 겁니다. 어차피 미시적인 것들은 해설 강의 보다 보면 아, 내가 여기서 약간 실수했구나 이런 게 보일 거예요. 하지만 수능은 어차피 영어입니다. 제일 중요한 건 어, 해석이 되느냐 안 되느냐 싸움입니다. 그걸 첫 번째 지니시고요. 이비에스는 시험 범위라고 줬다니까? 안 하려고 생각하지 말고 하라고. 몇 번이 되더라도. 대신에 검증을 한번 해야 된다. 네 머릿속에 정리된 게 제대로 돼 있는지가 약간 혼란스러울 수도 있다. 그러니까 그거는 검증해보는 게 좋다. 딱 보고 알았는데 시험장에 갔더니 네가 생각했던 그 말이 아니야. 그러면 약간 애매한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건 한번 검증을 하는 것이 좋다. 빈칸 완성 문제가 애매한 것은 해설 강의나 또는 파이널에 일 강에 분명히 언급해놨으니까 똑같은 시간에 나누지 않겠다. 그대로 해라. 그리고 고민할 시간에도 공부해라. 고민할 시간에도 공부하라. 아깝다. 나중 되면. 자, 이렇게 해서 구월 평가원 그 이후 선택과 집중에 대한 이야기를 마칠게요. 근데 푸르른 보리밭길 옆 엷은 하늘에 <laughs> 이런 거 쓰고 그러셨네요. 아, 어휴, 시간이 벌써 오밤중이네. 어떻게 해야 공부가 될까요? <laughs> 어떻게 해야? 어떻게 해야 공부할 수 있지? 많은 응원이 필요해? 꿈을 가져? 그럼 꿈 너무 필요해. 희망 너무 필요해. 그리고 응원도 필요해. 하지만 가장 필요한 건 믿음. 너에 대한. 남들이 못한다고 해도 넌 한다고 해야지. 믿음. 구평 그 이유. 믿으세요, 너를. 너의 포텐셜을 믿으세요. 이렇게 찍을 수는 없잖아. 그렇잖아?
올해 가자, 올해. 청춘의 일 년. 한 번 더 한다고 꼭 더 좋아질까? 그렇게 나약해지지 말고 올해 갑시다. 정면 돌파로. 그리고 흔들리지 말고 그냥 달려. 너만 너 믿어주면 돼. 너가 너 믿으려면 뭐야, 뭐가 필요한지 아니? 네가 인정할 수 있는 만큼 공부해야 돼. 열심히 하세요. 수능 시험날, 아, 선생님 백 점입니다. 기다리겠습니다. 힘내라. 바이바이.